누가복음 묵상 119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4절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32절로 공동 번역입니다. 그러나 나는 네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기도하였다. 그러니 네가 나에게 다시 돌아오거든 형제들에게 힘이 되어 다오. 제목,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섬기는 자가 되라. 예수님께서 사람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을 때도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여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 세우면서 작은 자가 큰 자라고 가르치셨는데 다시 쟁론하자 이번에도 너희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은 제일 낮은 사람처럼 지배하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처럼 처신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예수님 자신은 섬기는 사람으로 그들 가운데 있다. 나와 함께 사역하며 견뎌온 너희들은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와 함께 먹고 마시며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덧붙여 베드로에게 나는 너를 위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으니 돌이킨 이후에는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3년 동안 함께 모든 것을 겪었던 제자들, 예수님께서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라고 말씀하셨던 제자들인데도 그들이 누가 더 크냐 하는 논쟁을 하는 것을 통해 여전히 주님의 뜻과는 동떨어진 생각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말씀을 읽고 들으며 주님을 닮아가길 소망하지만 여전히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기에는 너무나 동떨어지게 말하고 행하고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나는 너를 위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으니 돌이킨 이후에는 형제를 굳게 하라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주님께서 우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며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계셔서 우리를 중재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예수님과 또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이 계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오늘도 사랑과 애타는 심정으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습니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라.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한다. 섬기는 자가 되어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주여, 주님의 이 유언과도 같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중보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충만히 오셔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사탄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오늘도 제게 오시옵소서. 성령님, 제게 능력을 주옵소서. 능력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 마귀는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늘도 저를 위해 중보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의 주님을 믿고 기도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경배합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오늘은 주님의 말씀하신 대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라. 섬기는 자가 되어 형제를 굳게 하라. 를 실천하는 날입니다. 자신뿐 아니라 믿음의 교우를 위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또 그들을 섬겨 굳건해지는 날입니다. 전화를 걸거나 메시지 또는 다양한 방법으로 격려하면 좋을 듯 합니다. 기도 제목, 교우와 자신을 위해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